NewGen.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립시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걸어 걸어 세상을 향해 걸어 걸어 말씀 가지고 걸어 걸어 온 땅을 향해 걸어 걸어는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주의 복음 들고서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합시다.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합시다. 걸어 걸어 세상을 향해 걸어 걸어 말씀 가지고 걸어 걸어 온 땅을 향해 걸어 걸어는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주의 복음 들고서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합시다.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파합시다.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립시다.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그대로 모든 죄를 씻고 순종의 보석으로 장식하고 사랑의 빛을 모두에게 비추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그대로 모든 죄를 씻고 순종의 보석으로 장식하고 사랑의 빛을 모두에게 비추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52절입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더욱 자랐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꿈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은 커서 무엇이 되고 싶나요? 어떤 친구들은 소방관이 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경찰 혹은 동물을 치료하는 수의사가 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 꿈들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친구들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어떤 친구들은 열심히 춤 연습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모두 꿈을 이루기 위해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해야 한답니다. 또한 우리 친구들이 훌륭한 어른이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믿음이 자라는 것이 보이나요? 키는 크면 멋지고 보기에도 좋은데 그럼 믿음이 자란다는 건 좋은 걸까요? 성경에서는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히브리서 11장 6절 상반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커질 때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나요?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더욱 자라나길 축복해요. 꽃은 물을 주면 자라고 우리는 밥을 잘 먹어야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믿음은 어떻게 자라나나요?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것 첫 번째, 성경에서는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믿음은 말씀을 듣는 것에서 얻게 되고 말씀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성경에서 믿음은 말씀을 듣는 것에서 얻는다 라고 되어 있어요. 말씀을 듣는 것은 5가지를 포함해요. 우리 친구들이 5 손가락을 쭉 펴서 전도사님과 외웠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성경을 듣고, 읽고, 쓰고, 외우고, 생각하기. 여기서 생각하기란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을 말해요. 이렇게 성경을 듣고, 읽고, 쓰고, 외우고 생각할 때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랄 수 있어요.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것 두 번째는 바로 순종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완벽히 순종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도 어린 시절이 있었을까요? 네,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마리아를 통해 태어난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같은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지혜와 키가 무럭무럭 자라 어른이 되어 정말 많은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하셨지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더 잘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지혜가 열릴 뿐 아니라 믿음도 더욱 자랄 수 있어요. 순종하기는 누구나 쉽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어떤 어려운 순종도 기쁜 마음으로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드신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축복해요. 지혜와 키가 무럭무럭 자라셨던 예수님과 같이 우리 친구들도 지혜도 키도 무럭무럭 자라나길 축복해요. 무엇보다 믿음도 쑥쑥 자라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매일 듣고 읽고 쓰고 외우고 생각하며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자라나 세계 곳곳에서 의사로, 선교사로, 음악가로 많은 직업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무엇보다 매일매일 믿음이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믿음의 성장이 매일 있게 하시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그리고 지혜와 기도 무럭무럭 자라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다음 주는 꼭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